반갑습니다. 확실함을 약속하는 실전수학 이투스 수학 강사 양지용입니다. 일단 삼월 모의고사 또는 삼월 학력평가 보느라 정말 정말 고생했다는 얘기를 먼저 해주고 싶고요. 그리고 앞으로 더 고생하자는 이야기를 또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정말 좋은 모의고사였습니다. 쉽지도 않고 어렵지도 않고 나름대로의 변별력은 또 챙길 수 있었으며 학생들이 힘들어할 만한 부분, 그리고 새로운 표현들까지 적절하게 실행했던 모의고사였던 것 같고, 그리고 또 킬러 문제는 또 없더라고요. 그래서 요걸 들먹을 만한 모의고사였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얼만큼 실행 능력이 있는지를 평가하는 부분이었는데, 자, 이 삼월 모의고사가 수능 때까지 곧바로 연결이 되겠습니까? 당연히 아니죠. 삼월 모의고사를 보는 시점으로 해서 이백삼십여일간 남아있는데, 이 남아있는 칠 개월 이상의 시간들을 여러분들 걸로 만들려는 시간이 당연히 필요하고요. 그 시간 동안에 정말 학생들 점수는 많이 바뀝니다. 많이 떨어지기도 하고 많이 올라가기도 하는데, 아마 이 총평을 보고 있는 학생들은 재학생이겠죠. 재학생들 걱정하지 마세요. 점수 많이 오를 테니까. 선생님이 어떻게 하면 점수를 잘 올릴 수 있으며, 그리고 이 삼월 모의고사에서 어떠한 것들을 잘 챙겨가야 되는지, 의미는 무엇인지 가볍게 이야기를 해보고, 나머지는 반드시 해설 강의를 보도록 하세요. 자, 그러면 우리 일단 첫 번째, 진짜 킬러는 없더라. 킬러 문제가 없었어요. 십오 번, 이십이 번도 다 할 만한 내용들이었고, 미적분 확통 전부 다 삼십 번이 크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뭐냐면 이상한 짓을 너무 많이 해서 점수가 나가는 친구들이 꽤 많았을 것 같아. 그래서 자, 첫 번째 나와 있죠. 마땅한 연산을 마땅히 실행할 것. 할래 말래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 유튜브 보면 할래 말래, 할래 말래 요새 되게 많이 나오는데, 연산하세요. 스킬하고 피지컬 모두 중요하다고 얘기했는데, 어, 몇몇 학생들이 스킬이 엄청 매몰되어 있는데, 나도 스킬들을 많이 가르치긴 하지만 예전에는 한 삼 년 전에는 스킬만 알아도 마, 많은 피지컬들을 피할 수 있는 문제를 많이 냈어요. 근데 요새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잖아. 연산을 되게 많이 내기 때문에 이상한 짓을 되게 많이 요구한다고요. 그러니까 쓸데없이 별 생각하는 친구들은 오히려 더 힘들어할 것 같습니다. 스킬과 피지컬 모두 중요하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반단, 반드시 어, 여기까지 분석은 끝났어. 그럼 오케이, 나는 이제 연산 모드로 들어갈 거야 라는 생각을 반드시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니, 그렇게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문항 오답 정리 확실히 하자. 킬러 문항 때까지 이십이 번, 삼십 번에서도 배울 것들이 많기 때문에 반드시 잘 정리해 놓도록 하시겠고요. 특히 고삼 학생들은 삼월 모의고사가 중간고사 내신에 나오는 경우들도, 변형해서 나오는 경우들도 많기 때문에 꼭 기억을 해 놓도록 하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다양한 풀이가 있으니 공부 제대로 하자. 선생님 해설 강의는 뭐 여러분들 많이 봤을 텐데요. 해설 강의에서도 배울 것들이 되게 되게 많을 겁니다. 쉬운 문제들도 맞은 것도 그냥 영화 보듯이라도 꼭 보길 바랍니다. 사 점짜리는 펜 들고 제대로 봐야 되긴 하겠지만 맞은 문제들도 꼭 영상 보면서 오답 정리 제대로 한다는 거 꼭 잊지 말아주세요.
자, 그러면 우리 그 다음 내용도 가보자. 필살기 복습 철저히 할 것. 아직 백전백승이 개강은 안 했는데 곧 개강합니다. EBS 듄 특강도 곧 개강하고요. 백전백승 입문편, 브릿지, 실전편이 차례로 사, 오, 육, 칠 이렇게 개강을 쭉 해서 여러분들의 문제풀이를 도와줄 겁니다. 선생님도 연구실도 정말 바쁘게 달릴 거예요. 그때 여러분들이 정말 삼월 모의고사에서 봤던 것처럼 또는 곧 모의고사에서 보게 될 다양한 문제풀이들을 진행하게 될 텐데요. 필살기에서 나왔던 것들도 정말 많이 나왔어요. 아니, 거의 대부분 필살기에서 출제되었다고 생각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들어가는 거죠. 다뤘던 모든 부분들이 출제되었기 때문에 반드시 필살기 수강 중인 학생들은 열심히 필살기에서의 내용이 증명되었다 생각해 주시면서 열심히 완강을 해주시도록 하시겠고요. 아, 이 모의고사를 봤던 학생들의 포인트는 재학생들일 거예요. 근데 내가 시험지를 쭉쭉 보면, 학생들 보면 재학생들의 모의고사 경험이 너무 부족했기 때문에 이상한 짓을 정말 많이 하더라고요. 자, 어려운 거 틀린 거 뭐 틀릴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일 등급 컷이 뭐 구십이, 구십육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아직 경험이 부족해서 이상한 짓을 너무 많이 해서 점수가 많이 안 나온 겁니다. 그래서 이상한 짓만 안 해도 점수는 오르는데 그 이상한 짓은 모의고사를 많이 풀면서 꽤 괜찮아집니다. 왜냐면 여름 이후에는 계속 모의고사만 풀게 될 거거든요. 그때부터 모의고사 반복하면서 아, 내가 각변환 틀리는 거구나, 이걸 내가 많이 놓치는구나 하면서 약, 약점을 집중적으로 체크할 수 있게 돼. 근데 삼월 모의고사는 아직까지는 모의고사를 집중적으로 풀만한 시기에 보는 건 아니었기 때문에 정말 오랜만에 봤던 모의고사라서 학생들이 이상한 짓을 많이 했, 했고 시간 분배도 힘들어 했고 했겠죠. 하지만 계산 실수라고 착각하는 부분들도 있을 거잖아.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실수인지 아닌지 구분을 해서 반드시 너만의 실력으로 바꿔놓으셔야 오답 정리를 해줄 수, 해주면서 긍정적인 부분을 가져갈 수 있겠죠. 자, 오 번. 개념 공부의 허상에서 벗어나자. 자, 개념 부족도 있겠지. 있겠는데 모의고사 문제는요, 아주 개별적이고 매우 특이한 상황에서 나의 판단력을 테스트하는 거예요. 개념 정리만 하면 점수가 안 올라요. 개념만 가지고 좋은 대학교 가는 거 쉽지 않아요. 문제를 많이 풀어야 됩니다. 개념이 부족하면 문제가 안 풀리는 거 당연히 맞지. 개념이 먼저지. 하지만 문제풀이를 해주는 사람 강의를 많이 보시는 게 가장 좋아. 아, 저때 저렇게 케이스 분리하는 거구나. 저런 미지수는 저렇게 처리하는구나 라는 걸 단원에선 배우지 않는다고. 교과 개념이 아니라 문제풀이 경험이 많이 늘어야 직접적인 사 점짜리를 풀 수 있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선생님, 저는 아직 그거 풀 때가 아닌데요. 푸는 사람을 보세요. 필살기 강의를 완강을 하세요. 알겠죠? 여러 가지 강의들을 보면서 문제풀이들까지도 계속 여러분들이 확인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사 점짜리 가끔 큐 앤 에이 게시판에 올라온 애들이 있어. 선생님, 저 지금까지 이 점, 삼 점 기출만 풀었어요. 이제 사 점 할래요.
뭐 하는 거야? 이 점, 삼 점 기출은 안 풀어도 돼. 그러니까 그걸 먼저 푸는 시간 한 달을 소비, 어, 지정해 놓을 필요가 없는 것들입니다. 강의를 통해서 이 점, 삼 점 풀이하는 기본 예제들은 충분히 다 커버가 돼요. 그날그날 숙제하고 그날그날 워크북 풀면서 이 점, 삼 점 풀이에 대한 내용들은 다 풀 수 있다고. 근데 사 점짜리를 나중에 몰아서 하겠다? 나는 아직 그거 할 때가 아니니까? 아니에요. 그런 거 아니에요. 사 점짜리 푸는 사람을 많이 보세요. 강의를 들으면서 아, 저때 저런 보조선을 긋는구나. 그리고 보조선이 중요한 게 아니라 각도 문자 추가, 그리고 길이 문자 추가하는 게 중요하구나. 이십 번. 그리고 미적분 이십구 번 반갈하는 게 중요하구나. 내가 필살기에서 노래를 부른단 말이야. 제발 필, 수열의 극한은 루트를 좋아하는 단원이니까 반으로 쪼개라고. 등비수열은 나열하는 게 중요하다고. 일반항으로 깔짝대지 말라고. 이런 거 다 똑같이 나왔는데 행동 강령이 여러분들이 아직은 좀 부족했던 것 같아. 알겠죠? 그래서 나는 그걸 제한된 용어로서 학생들에게 올바르게 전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반드시 그 내용들을 습득할 수 있을 때까지 문제를 많이 푸는 걸 공부해 주시고 그대로 풀어보시고 새로운 문항들로 나중에 백전백승으로 공부를 해주길 바라겠습니다. 알겠죠? 그리고 이 내용 너무 중요합니다. 상황 판단 능력과 실행 능력. 개념 부족보다 어? 이거는 뭐 물어보는 거지? 나 그럼 이제 뭘 가지고 있지? 뭘 해야 되지? 이런 생각을 반복적으로 하면서 행동을 진행해 달라는 얘기입니다. 실수해서 틀린 것도 있겠지. 근데 너 틀린 거 한번 봐봐. 보라고. 깨작대다 틀린 게 제일 많을 거야. 이렇게 한번 해볼까? 이렇게 해볼까? 이런 거 말고 어? 이거 물어보는 것 같다. 문자 추가해야지 해서 연산 빡 하고 피지컬적으로 찍어 누르는 문제들도 많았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찍어 누르는 과정들도 생소하지 않고 전부 다 필살기에서 봤던 것들이라고. 사인 코사인 법칙 배워서 이십 번 풀 수 있어? 개념 정리만 해서 아니잖아. 판단을 해. 그대로 했던 문장들 보시면 되겠습니다. 남은 시간 많아요. 많아요. 칠 개월 넘게 남아있습니다. 사람들이 얘기해요. 삼월 모의고사 성적이랑 수능 성적이랑 크게 다르지 않아 라고 얘기하는데 그런 사람들은 교육의 긍정적 변화 기대 가능성을 무시하는 사람들입니다. 재수생들도 이제 재수했고 반수생들 아직 반수 시작도 안 했는데 무슨 점수가 안 올라. 무조건 오른다. 선생님 믿고 열심히 따라오세요. 선생님 수강후기랑 뭐 여러 가지 인증글들 내가 많이 올려놨잖아. 알겠죠? 보여주지 못한 것들도 엄청 많은데 이십 점대에서 팔십 점대로 오르고 이런 것들도 정말 많은데 왜 안 올라요? 무조건 오릅니다. 알겠죠? 이걸 가지고 뭔가 판단하거나 평가하지 말 것. 알겠죠? 내가 얼마나 나약한 인간인지 확인하시고 이제부터 열심히 할 재료로 생각을 해줘야지, 이걸 가지고 어 수학 포기해야지, 어 이거 가지고 나는 수학적 능력이 부족하네, 사탐 두 개 중 하나만 올인해야지, 이런 생각으로 입시를 생각하지 말아주세요.
알겠죠? 평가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 모든 전인적 능력을 키워나가길 바랍니다. 그렇게 해줄 수 있어요. 충분히. 내가 그렇게 만들어줄게요. 걱정하지 마시고 인위적이지 않은 문제들 그리고 다양한 표현들을 학습해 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게 남은 시간들을 훈련해 주시면 돼요. 대신 내신 대비 남아있으니까 재학생들은 내신 대비 한 달 동안 또 열심히 해주시고 필살기 완강할 거 완강해 주시면 되겠죠. 너무 고생하셨고요. 우리 본 강의에서 만나도록 하십니다. 자, 남은 내용들은 우리 어, 따로 큐 앤 에이 게시판에 질문 받도록 할게요. 상담하고 싶은 친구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큐 앤 에이 게시판으로 올려주기 바라겠습니다. 본 강의에서 만나요. 안녕!